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얼마 전에 목회자 세미나를 인도하면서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것이 참 중요한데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교육의 방법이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분들이 공감하는 질문이기도 하지만 한마디로 뭐라고 대답을 하기가 사실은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현실을 바라볼 때 최근에 촉법 소년들의 일탈에 대한 보도를 연일 하고 있습니다. 한 촉법 소년이 파출소에 잡혀와서 수갑을 찬 채로 경찰관의 욕설을 퍼붓고 경찰관에게 발길질을 하는 모습, 그리고 남의 차를 몰래 훔쳐서 타고 다니다 사고를 일으키고 도망을 치고 도망치는 중에 또 다른 차를 훔쳐서 타고 다녔다고 하는 이런 일들, 참 현실이 암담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이것은 가정의 교육이 무너진 결과라고 볼 수 있고 학교 교육인 공교육이 무너진 결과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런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먼저는 가정의 신앙의 교육을 회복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천 년 동안 나라 없는 서름을 겪으면서도 민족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신앙의 명맥을 잃어버리지 않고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 있었다고 한다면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매일 저녁마다 식구들이 한자리에서 저녁 식사를 하면서 하루에 있었던 일을 나누고 질문하고 대답하는 일이었습니다. 콜롬비아 대학에서 밥상머리 교육에 대한 평가를 설문조사를 통해서 내놓았는데 밥상머리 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성적이 향상되고 어휘력이 향상되었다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정서적으로 안정감이 있었던 모습을 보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사회성이 발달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성장을 했고 가족들과의 유대감이 좋았고 행복감을 만끽하면서 자랐다라고 하는 통계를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정의 교육이 살아있으면 결국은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었다는 것이었거든요. 우리 한국의 가정교육이 잘 되어질 수 있었던 비결 중에 하나는 우리 믿는 사람들 가정 예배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었던 일들이 바로 신앙의 아름다운 교육이었거든요. 예수님께서 교육을 하시면서 너희는 내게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라고 말씀을 하셨고, 바울 사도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은 자가 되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신앙에는 모본의 교육의 방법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님들이 신앙의 모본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 그리고 부부간의 화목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 밑에서 자란 자녀들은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가지고 성장하고 신앙도 올바르게 성장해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학교 교육입니다. 저 자랄 때만 하더라도 선생님은 무한 존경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말씀이라면 무조건적인 절대적인 복종의 자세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선생님이 존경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경멸의 대상이요 반항하는 대상이 되어졌고, 선생님 말씀의 순종보다는 불순종의 모습, 공교육이 무너진 것이 현실이거든요. 이것은 부모님들이 먼저 선생님에 대한, 그리고 어, 위에 분들에 대한 존경심을 보여주는 것으로부터 회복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우리가 어린이주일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자녀 교육을 돌아보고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부모로서 무엇보다도 모본의 교육, 정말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